부족한 주차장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도입한 주거지 주차장 공유 사업. 하지만 실질적으로 효과를 거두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현광 기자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주거지 주차장을 공유해 주차난을 해결하겠다는 사업, 과연 제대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직접 어플을 이용해 주거지 주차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동래구에서 출발해 연산 교차로 인근 주차장을 설정했습니다. 약 20분가량을 달려 도착한 곳은 주택가 골목 입. 내비게이션상으로는 보시다시피 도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는 해당 주차장을 가리키는 별다른 표시도 없고 이곳에 나와 있는 상호명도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집 앞에 붙어있는 주소와 어플상 주소를 비교해 겨우 주차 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이미 다른 차량이 주차돼 있었습니다. 그마저도 주차선이 흐릿하게 지워져 있어 과연 이곳이 주차장이 맞는 건지 가늠하기조차 어려워 보입니다. 어플에서는 차량의 출입 여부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힘들다는 결과로 정리됩니다.
이거 내가 주차를 하고 있을 때는 꺼두고요. 주차를 잉여가 될 때는 그것을 켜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일단 그런 교육이 부족했고요.
이번 달 말까지가 시범 기간인데 이용 횟수도 10회 미만.
옛날에 우리가 보면
공유자와 이용자에게 정확한 시스템에 대한 홍보나 교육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향후 이게 지금 뭐냐 하면은 기존의 주거지 주차장 관리를
주차난을 해결하기 위해 도입한 시스템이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을 켜고 껐을 때 소비자들하고 즉각적으로 실시간적으로 그 데이터가 업데이트 돼야지만 실효성이 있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연제구는 오는 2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나서겠다고 밝혔는데 준비되지 않은 주거지 주차장 공유 사업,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